휴대폰이 6대가 있어요, 지금. 6대로 하는 거예요, 휴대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자, 잘 먹었습니다. 자, 어머니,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설거지 타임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여러분들 설거지 하는 거 보고 싶어요? 제가? 설거지 하는 거 얼마든지 보여드리죠. 일단은 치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설거지 하는 것도 보여줄게요. 설거지 하는 거 그까짓 거 뭐 아무것도 아닌데 뭐. 안 그래요? 그죠? 감사하고 고맙고 사랑합니다. 일단은 이거 딱 먹었으니까 오렌지 주스를 한 잔 딱 해야 돼. 오렌지 주스를 시원하게 한 잔 딱 하고, 제가 오렌지 주스를 겁나게 좋아해요. 오렌지 주스. 일단 요거 치울 거 좀 치우고. <clears throat> 설거지는 일도 아니지. 설거지 하기 싫다고 하는 사람 있어? 요즘 같은 세상에? 저 설거지 하기 싫어요. 그런 사람 어디 있어요? 있어? 있으면 나와봐요. 어메, 어메. 자, 치울 거는 다 좀 치워놓고 주스 한 잔 딱 하고 설거지 하고 그렇게 해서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1시에 우리 아이들이, 우리 사랑이랑 후추가 애견샵에 지금 미용을 하고 있어요. 오늘 털을 깎으러 갔는데 1시에 데리러 와야 돼요. 아우 좋다. 아우 너무 맛있는데요? 아우 너무 맛있다. 아우 새콤새콤한 맛이 기가 막히네. 아.
이게 저기 아까 저 고기 좀 떨어진 걸 손으로 잡았더만 비린내가 살짝 나네요. 손을 잠깐만. 자, 설거지 하는 거 보고 싶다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설거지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려야 안 되겠습니까? 자, 요렇게 됐어요? 뭐 요렇게 하면 되겠어요? 아니면 저쪽 위에다 올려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 한번 보여줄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해줄까요? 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설거지 방송 한번 볼래요? 어때요? 와, 이거 대박 아니에요? 이야, 어떻게 이런 장면을 연출할 수 있을까? 오메오메 오메오메. 자, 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설거지 방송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메라. 이야, 각도 대박이요. 지금까지 이런 방송은 없었다. 설거지 방송. 설거지 방송 한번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coughs> 자, 설거지 방송 보여줄게요. 다양한 카메라 각도로다가 막 겁나게 멋지게 한번 찍어줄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저 각도가 나왔어요?